안녕하세요. 저번 도형 시간에서 여러분들이 쉽다고 느꼈던 거랑 어렵다고 느꼈던 것 중에서 이제 좀 쉽다고 느꼈던 거랑 어렵다고 느꼈던 부분들을 나올 것만 좀 추려서 볼게요. 왜 그러냐면 저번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느꼈던 것도 다 초등학교 개념이 많은데 어렵다고 느낀 이유가 뭐였죠? ABC 이렇게 꼭 나오는 것 때문에 좀 어렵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다시 보면은 우선은 그림과 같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대요. 그리고 ABC의 관계를 줬어요. 이 비례식 부분은 5, 6학년 때 비례식 부분에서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각 AOC의 크기인데요. 우리가 구하는 게 AOC만 해볼게요. A, O, C. 요 크기를 구하는 거잖아요. 요 크기. 그렇다면 지금 요게 막꼭지각이니까 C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 첫 번째는 뭐죠? 요 관계식을 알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각, 제가 이건 뺄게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80도라는 거 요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관계를 가지고 ABC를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A 더하기 C 요게 얼마냐 요거예요. 근데 A 더하기 C가 궁금하면 A 따로 B, C 따로 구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요 B만 구하면 180 빼기 B가 A 더하기 C잖아요. 지금 여기로 봤을 때. 그래서 그냥 나는 B를 구하겠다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랬을 때 지금 A와 B의 관계를 보면 A는 4각 B고요. 그러면 지금 각 A는 3분의 2 각 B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중요하니까 제가 지금 여러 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4각 B는 3각 C예요. 그리고 각 C는 이제 B로 나타내면 3분의 4 각 B입니다. 그랬을 때 A 대신에 요거를 넣고 B 대신에 요거를 넣으면 C 대신에 요거가 돼요. 이 문제는 저번에 시험에서도 나왔었고요. 중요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푸는 거니까 꼭 알고 이번에 맞춰주세요. 그래서 A는 3분의 2B, 그 다음에 더하기 B, 더하기 3분의 4B는 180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양변을 다 3분의로 했을 때 얘는 3분의 3이니까 2 더하기 3 더하기 4는 180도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더 쉽죠? 지금 요 부분은 수선의 발이라는 얘기가 처음 나와서 그런데 수직, 직교한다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수직이다, 직교한다 또는 수선의 이 점과 이 직선 간의 거리가 바로 이거다. 이거는 초등학교 4학년 문제에 3, 4학년 때 나오고요. 도형에서 나오는데 직교 또는 수선에 발하는 점, 요 부분만 중학교에서 새로 이름이 바뀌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DE는 BC의 수선이다. 직선이니까 수선이 맞죠? 직교한다 라고 하고요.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점 C에서 E에 내린 수선의 발은 뭐죠? 점 E죠. DE에 내린 건 점 E니까 B 아니고요. 점 A와 CE의 사이의 거리가 13이다. 갑자기 13이라는 거는 알 수가 없죠. 요게 무엇인가? 이제 요게 무엇인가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도 아니고요. 이건 기역입니다. 세 번째 문제예요. 자, 우리가 구하는 걸 먼저 보자고 했어요. 지금 C, D, E, F는 더하고 얘네 둘은 뺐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랬을 때 여기서 중요한 건 얘도 빼고 얘도 빼는 거예요. 이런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각 A, B, C, D, E, F가 정확하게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요거 하나를 알 거고 요거 하나를 알 거다라고 그때 얘기를 했어요. 즉 A, B, C, D 하나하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요 뭉탱이하고 요 뭉치를 구하겠구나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걸 예상을 했다면 내가 궁금한 건 각 A 더하기 각 B랑 각 C 더하기 각 D 더하기 각 E 더하기 각 F구나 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쉽게 알 수 있는 건 얘가 40도 막꼭지 각이죠. 그러면 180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해서 A 더하기 B는 140이구나. 얘는 140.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요게 C 더하기 D 더하기 이거가 180도니까 요거는 180 빼기 D 더하기 C구나. 그 다음에 얘는 180 빼기 E 더하기 F구나 라는 걸 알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알 게 요 삼각형의 합이 바로 180이다 라는 걸 안다고 했죠. 그랬을 때 삼각형의 합은 180이구나. 40 더하기 180 빼기 2 더하기 F, 그 다음에 더하기 180 빼기 C 더하기 D 더하기 C, 이게 바로 180이구나 라는 걸 알고요. 그러면 우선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빼기 2 더하기 F 빼기 D 더하기 C, 그 다음에 180, 180이니까 360, 400, 180 이렇게 되죠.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얘랑 얘를 빼면 180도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인 거죠? 220도가 됩니다. 220도가 되니까 얘가 220도이구나. 얘네를 합하면 220도라는 걸 알고 있고요. 우리가 구하는 건 뭐예요? 얘 빼기 얘 더하기 얘. 그래서 220 빼기 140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요 세 문제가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생각했던 문제들인데, 첫 번째 문제는 어려운 건 아닌데 말이 길어서 그냥 포기했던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어렵다기보다는 식이 좀 복잡했던 문제. 세 번째 식의 문제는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나오는데도 그냥 계속 모르는 문제. 요렇게 세 가지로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 때문에 여러분들이 머리가 좀 아팠는데 지금부터 조금 보기로 할게요. 자, 다음 직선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습니다. 시켰을 때 첫 번째는 x도만큼, 두 번째는 2x만큼, 세 번째는 3x만큼 회전시켰어요. 그렇게 8번 회전을 했더니 처음 직선이랑 겹쳐졌대요. 자, 우선 얘 처음 직선과 겹쳐지려면 몇 도 회전했다는 거예요? 180도 회전했다는 거죠. 직선이 겹쳐지면 180도구나. 그래서 여기서 아는 건 180도가 됐구나. 요거 하나 알아요. 그 다음에 8번 회전시켰다고? 그럼 회전을 시켰다는 게 각도가 요만큼은 x도, 요만큼은 2x도, 요만큼은 3x도를 했더니 8회를 했으면 얘네들의 합이 어떻게 되죠? X 더하기 2x 더하기 3x 더하기 4x 더하기 5x 더하기 6x 더하기 7x 더하기 8x가 180도가 되었다고? 그렇다면 이거를 다 합하면 얼마죠? 36x였어요. 180입니다. 어떻게 나오냐면요. 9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서 36x가 됐었습니다. 그렇게 됐고 x는 5도. 아, 5도씩 지금 회전하고 있구나. 그래서 첫 번째 그 회전시킨 각은 5도. 근데 1번 모두 다 틀렸었죠. 왜 틀렸죠? 무슨 말인지 몰라서 틀렸다라고 했는데 한 번씩 좀 읽어보면 쉬워요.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세 번 회전을 했대요. 그렇다면 자, 여기서 요만큼만 빼면 되죠. 즉 6x를 했더니 원래 직선과 수직이 됐대요. 원래 직선과 수직이 되려면 처음에 몇 도 하면 되죠? 요게 90도인 경우 90도일 수도 있죠. 6x가. 또는 몇 도일 수도 있죠? 270도일 수도 있죠. 180도는 안 돼요. 270, 그러니까 180씩 늘어나는 거였었죠. 그래야지 수직이 되니까요. 또 180 늘어나면 450도, 또 180 늘어나면 해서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에겐 조건이 있습니다. 요렇게. 요 조건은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 자, 단 x가 60도 이상 90도래요. 그러면 90도 안에서 해결돼야 되니까 이게 90도일 때 x가 맞나요? 아니죠. 270도일 때 이 조건에 만족하나요? 450도일 때 이 조건에 만족하나요? 해서 그 x를 구하는 거였습니다. 이해되시죠? 우리 항상 이해되냐고 제가 많이들 물어보니까. 그랬을 때 지금 60도 이상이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얘는 이미 60도 이하가 되니까 또 탈락. 그러면 얘가 되겠죠. 그 다음 180도를 더한 거는 90도 이상이 되니까 안 되는 거고요. 이 문제 어려운 문제예요. 지금 제 말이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요 문제 여러분들이 많이들 어려워해서 포기하고 싶었던 문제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수직선 5개의 점이 있고요. 요 M은 중점이래요. P는 AM을 3등분 했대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 Q는요, 5등분을 했대요. 그래서 5등분이 어떤진 모르겠지만 요렇게 그냥 대충 둘, 셋, 넷, 다섯. 좀 이상하죠? <laughs> 이상하지만 봐주세요. 5등분을 했대요. 그래서 A의 좌표가 A고 B의 좌표가 B일 때 PQ의 중점을 AB를 나타내서 사용을 하면 이렇게 된대요. 요게 된대요. 그래서 M이랑 N을 구하라 이거예요. M과 N을 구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거지만 결론적으로는 M과 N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잘 봐요. 우리 요거 또 초등학교 때 3, 4학년 때 나오는 수직선 문제인데 얘가 만약에 12예요. 그러면 얘가 3등분 돼 있고 얘가 또 5등분 돼 있다 하면 어때요? 우선 여기 3등분 돼 있으니까 10 곱하기 3분의 1, 요 길이 구해라 그러면 10 여기에다가 5분의 1 하는 게 초등학교 문제였죠. 그 다음에 요거 중점 구하세요 하면 수직선 문제에서 3이랑 5라고 해볼게요. 요 수직선을 구하라.
중점이다. 그러면 이 길이는 2 어떻게 나왔죠? 5 빼기 3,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다음에 나누기 2가 바로 길이였어요. 반토막의 길이. 근데 요거 점을 구하라 그럼 뭐였어요? 5 더하기 3 나누기 2가 바로 중점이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중학교 때 요거가 많이 많이 나오고요. 지금 이것도 그 문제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선생님은 결론적으로 AB의 길이를 먼저 구할 거예요. AB 길이? 당연히 B 빼기 A잖아요. 라고 할 거죠. 거기에다가 선생님은 요 P점을 구할 거예요. P점이요? P점은 어떻게 구할 수 있죠? P점은 바로 요 길이를 구한 후에 3분의 1을 곱하면 되잖아요. 라고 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요 Q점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요걸 5등분 한 후에 B에서 빼면 요 점이 나오죠? 그런 후에 얘네 P와 Q를 더해서 나누기 2 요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생각해보면 되게 쉬운 얘기예요. 그러면 우선 P 먼저 구해볼게요. 자, P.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강조한 이유는 최상위 수학 5학년 문제에도 이게 나오고요. 지금 중학교 문제라고 생각만 하기에는 동그라미 별표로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좀 수학을 어느 정도 초등학교 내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요 정도는 당연히 푸실 줄 알아야 되니까 요번 시험에서 요걸 꼭 내는 거고요. 이 문제는 다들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우선 P를 구해 볼게요. P는 아까 말한 대로 AB의 길이를 먼저 구한 후에 AB 길이를 구했죠? 거기에 중점인 길이가 바로 요 길이, AM 길이까지가 요게 AM 길이까지예요. 거기에다가 3분의 1을 했어요. 그게 바로 요 길이까지 나왔죠? AP까지 길이 나왔어요. 길이가 나왔으면 요 P점은 A에서 더하는 게 되겠죠. 이게 바로 P점이에요. 됐죠? 이게 바로 P. 그러면 Q는 더 쉽죠? 요 길이에다가 여기다 쓰면 안 되겠네요.
길이에다가 몇 등분 했죠? 길이를 5등분 하래요. 그리고 B에서 요 길이를 빼면 되겠죠. 요 문제입니다. 그런 다음에 P 더하기 Q를 나누기 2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하는데 볼게요. 얘가 6분의 6a라고 놓을 거고요. 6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죠. 그럼 얘는 6분의 5a 플러스 b가 됩니다. 뭐 p는 나왔어요. Q는 5분의 5b 빼기 b 빼기 a죠. 그럼 얘는 5분의 5b 빼기 b 더하기 a고요. 5분의 a 더하기 4b입니다. 됐죠? 여기까지도 나왔어요. 그러면 Q하고 P가 다 나온 셈이죠. 그런 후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뭐였어요? 요거였잖아요. 두 개를 더해요. 그러면 6분의 5a 더하기 b, 5분의 a 더하기 4b 한 후에 얘를 반토막 해야 바로 그 중점의 좌표가 나오겠죠. 좌표니까요. 좌표가 아니라 길이 구하라고 그랬으면 뺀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되죠. 그러면 얘를 또 30분의 25a 통분을 하면 5b, 6a, 24b 여기까지는 다 잘 하셨던 것 같아서요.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30분의 31a 플러스 29b에다가 2분의 1이니까 30이 아니라 60. 이게 바로 그 좌표였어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m과 n이 나오죠. 얘는 60분의 31a 더하기 60분의 29b예요. 그러면 m은 얼마죠? M은 60분의 31a고 n은 60분의 29. 아, a가 아니죠? 39고 요거는 이거. 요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였죠? 60m 빼기 n이었죠. 그러니까 60, 60, 31 빼기 60, 29. 분배 법칙 초등 배웠어요. 그러니까 답은 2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이거를 천천히 한 이유는 문제가 복잡하다고 괜히 쪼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지 말고 여러분 이거 꼭 숙지를 좀 해봅시다. 그 다음에 3, 4시부터 5시 사이에 저기 요거 요 정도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우겠습니다.
자, 우리 시침 분침 얘기했어요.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 중에서 작은 쪽의 각 크기가 90 이하인 거를 고르래요. 그래서 우리가 시계 저번에 올려드린 것도 시계 올려드렸는데 지금 4, 6 이렇게 했을 때 시계가 이렇게 될 때 시침과 분침이 가는 거리를 했을 때 분침이 여기쯤 왔을 때 90도보다 밑에 쭉 가다가 시침도 움직이고 분침도 조금 움직였을 때 요 90도, 요 각의 사이를 알면 된다 그랬어요. 요 시간 사이를. 기억나죠? 무슨 얘기냐면 시침이 앞설 때, 분침이 앞설 때의 90도를 구하면 얘네 둘 사이의 시간이 이하인 시간이 된다라고까지는 다 이해가 됐는데 이걸 어떻게 푸냐? 라고 물어봤었어요. 그러면 볼게요. 우선 시침은 몇 분 갔어요? 시침은 계속하지만 1분의 0.5, 몇 x분의 0.5x도 이거 다 알죠? 하도 외우게 해가지고 분침은 6x도 간다. 그러면 시침이 앞에 있어. 시침각이 더 커. 근데 넷이니까 우선 120도가 먼저 가고 0.5x도 빼기 분침 6x, 아 죄송해요. 시침이 앞이니까 분침각이 더 작은 거죠. 다시 0.5x 120도에다가 분침 x도 이게 90도일 때를 구하면 된다. 요거 했었죠. 그 다음에 분침이 앞에 있을 때, 분침이 앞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더 많은 각도를 갔을 때에는 6x도 또는 제가 이거 x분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y로 해도 된다고 했죠. 저번에 풀어준 대로 해볼게요. 6y도 빼기 120 더하기 0.5y가 90도일 때, 그래서 요 사이 분을 구하면 된다. 그러면 우선 요거 먼저 구해보면요. 이쪽이 30으로, 이쪽이 30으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6x 빼기 0.5x는 30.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 풀 수 있다는 전제하에 한 거예요. 혹시 이걸 모르겠다 하면은 요거 다리 건너는 거 다시 연산해서 제가 좀 해드릴게요. 했죠? 그 다음에 여기가 5.5 x는 30. 여기서 또 못 푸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얘가 몇이었죠? 2분의 11x 30. 그래서 역수 곱하면 하나만 남는다. 요거까진 했어요. x만 남는다. 그러면 x는 11분의 60도. 여기까지 됐죠?
됐나요? 쓸 시간을 좀 드려야 되나 해가지고 좀 천천히 갑자기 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풀면 6y 빼기 120 빼기 0.5y는 90이에요. 됐죠? 그러면 똑같이 5.5y는 210도. 그러면 y는 210에다가 요거랑 똑같이 이제 풀면 11분의 2, 11분의 420. 그러면 얘는 결론적으로 4시 11분의 60분부터 4시 11분의 420분까지 90도 이하인 거예요. 그래서 얘 빼기 얘 하면 몇 분 동안인지 나오게 되는 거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학생이 되면 계산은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계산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 게 무조건 답들이 이렇게 아까 여기도 60분의 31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숫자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시험 6문제 나올 거 다 얘기했어요. 이 6문제 그대로 나올 거고요. 그 문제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풀어야 되는 게 요 세 문제. 왜냐하면 요 문제는 중요한데 틀렸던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한 번 더 냈어요. 그 다음 더 낼 거예요. 요거는 다 같이 맞췄던 문제. 그리고 나서 네 문제예요. 요 문제 꼭 숙지해 오시길 바랍니다. 화이팅!